안녕하세요. 제주한달살기 독채 숙소 네귤나무집의 구월 영상을 시작합니다. 구월에는 집 앞에 맥문동 꽃이 피었고 왼쪽 편에는 새로 옮겨 심은 칸나꽃이 피었어요. 대문 뒤쪽에는 진한 붉은색을 띤 체리세이지 꽃이 꽤 많이 폈어요. 정원 모서리에는 칸나꽃이 있고 그 앞에 있는 조생귤 나무에는 골프공만한 초록색 감귤이 많이 달려있어요. 다음 달에는 테니스공만한 크기로 자랄 것 같아요. 노란색 조명과 현무암으로 된 검은색 돌이 잘 어울려서 운치 있는 네귤나무집 정면 모습이에요. 남쪽 정원에 있는 유칼립투스 나무는 워낙 잘 자라서 이번에 가지치를 많이 해줬어요. 이제 동쪽 자갈 마당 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동쪽 자갈 마당에는 나무 테라스 뒤쪽으로 커다란 향나무가 보이고 왼쪽에는 통창을 볼 수 있어요. 오른쪽에는 제주 장독대를 놓아두었고 그 옆에는 보라색 쿠페아 꽃이 피어 있어요. 돌담 너머로 바람 막는 용도로 심어놓은 삼나무 방풍림과 옆집 귤밭을 볼 수 있어요. 시월에는 노란 귤을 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 통창 앞에 있는 로즈마리는 농약을 치지 않고 키우고 있어서 조개찜이나 수육 요리를 할 때 향신료로 사용해 보면 괜찮아요. 나무 테라스에서는 하얀색 파라솔 아래에 있는 의자에 앉아서 초록초록하게 익어가는 조생감귤과 옆집 돌창고를 볼 수 있어요. 이곳의 경치가 멋지지 않나요? 더운 날씨가 계속되었는데 조금씩 내리는 가을비가 상쾌하고 기분 좋네요. 향나무 옆 야외 화장실 앞에는 하귤나무가 있어요. 팔월까지는 노란색 하귤 열매를 볼 수 있었는데 구월에는 볼 수 없네요. 여기는 저희 집 잔디마당이에요. 잔디마당에는 오래된 옛날 디딤석과 몇 년 전에 새로 놓은 디딤석이 함께 있어요. 잔디마당 앞 소철나무에는 백 년에 한 번 펴 행운을 가져다 준다는 소철꽃이 폈어요. 가로등 아래에 있는 흰색 벤치 옆에는 귤, 오렌지, 한라봉, 하귤이 함께 열리는 네귤나무가 있어요. 서쪽 정원에는 수국과 귤나무 세 그루가 심어져 있어요. 이렇게 네귤나무집의 정원을 한 바퀴 쭉 돌아봤어요. 어떠셨나요? 네귤나무집에서는 계절이 바뀔 때마다 다른 꽃과 나무가 자라서 방문을 하시는 분들이 해당 월에 어떤 식물을 볼 수 있는지를 미리 볼 수 있도록 매월 한 달에 한 번 동영상을 꾸준히 올리고 있어요. 향나무 아래에는 양하라는 이름의 갈대가 자라고 있어요. 양하는 고급 식재료라고 하는데 아직 이 양하로 요리를 못 해봤네요. 제주 항아리 옆에는 낑깡나무가 있어요. 초록색 열매 보이시나요? 이렇게 외부 정원은 모두 둘러보았고 이제 건물을 돌아서 네귤나무집 실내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도어락 비밀번호를 누르면 실내로 들어갈 수 있어요. 여기가 네귤나무집 거실이에요. 전체적으로 나무를 많이 사용해서 리모델링한 게 보이시나요? 먼저 보여드릴 방은 동백꽃과 동박새 그림이 있는 작은 침실이에요. 이 방에는 옷장, 이불장이 있어서 각종 물품을 두기 좋은 곳이에요. 거실 양옆 중앙에는 로봇 청소기와 제습기가 있다 있는데 비오는 날에는 제습기 사용을 추천해요. 여기는 세탁기와 건조기가 있는 다용도실이에요. 청소용품이나 보드게임도 여기에 있어요. 거실을 지나서 저희 집에서 가장 공을 많이 들인 동쪽 안방으로 가볼게요. 이곳에는 컴퓨터와 대형 에어컨, 진채화 그림 세 점이 걸려 있어요. 여기 방에서 동쪽 자갈마당과 나무 테라스를 보면서 휴식을 취하기 좋아요. 귤나무 아래에서 장난을 치고 있는 고양이와 귤나무 그림이 어울리지 않나요? 이제 주방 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주방에는 한 달 살기에 필요한 각종 냄비와 식기류를 다양하게 구비해 놓았어요. 레녹스 도자기와 커피머신, 엘지 정수기 등을 잘 구비해 놓았어요. 여유롭게 커피를 내려서 마시면서 제주 한 달 살기를 제대로 즐겨보세요. 네귤나무집에는 실내와 실외 총 두 개의 화장실이 있어요. 거실에는 엘이디 티비와 엑스박스 키넥트 게임기가 설치되어 있어요. 이렇게 네귤나무집의 실내 모습도 모두 둘러봤어요. 어떠셨나요? 네귤나무집에서는 계절의 변화를 알 수 있도록 매월 한 편의 동영상을 꾸준히 올리고 있어요. 다음 달 영상을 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